안녕하세요, 전 토마스였고요. 예, 오늘은 장난감 가게 탈출해! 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 거고요. 오늘은 이 점프맵을 끝까지 한번 깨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여기 장난감 가게에 갇혔어. 장난감 사람 움직여? 빨리 여기서 도망가야 돼. 알겠어. 이번엔 뭔가 좀 길지가 않네요, 별로. 오, 피하고 빨리 좀 갑시다. 오, 피카츄. 아! 이게 아니지. 아! <laughs> 왜 이렇게 안 되냐고. 아니, 이렇게 안 돼. 아니, 이게 안 돼? 진짜 안 되냐? 됐다. 드디어 겨우겨우 난 점프! 레고 피하고. 여러분, 레고 밟으면은 너무 위험합니다. 진짜 조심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이거 물감 조심해야 돼. 물감. 여러분, 물감 먹으면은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 점프 점프. 아! 근데 왜 갑자기 안전교육 캠페인인가요? 그러게요. 지금 왜 안전 캠페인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우리는 여기 다른 문을 찾아야 돼. 바로 여기잖아, 벤트. 구했다. 뭐야, 벤트? 뭐야, 어디야? 이로는 오른손 법칙을 써야 되는 법. 여기 있다. 야! 뭐야, 아니야? 아이고, 걸렸네. 약간의 함정이 있을 수, 여긴가? 아, 여기도 아니야? 그럼 어디야, 그러면? 가운데인가? 답은 가운데? 이 중에서 여긴가? 여기가 맞겠지? 야, 여기도 아니면 뭔데? 여기가 아니면 뭔데요? 여긴 아니고 여긴가? 여긴 아닌 것 같긴 한데. 여긴 내가 안 가봤을 거야. 여기 있다! 봤고요. 우리는 여기서 이거 프로필 잘 타고 가야 돼. 어찌됐든가 들어가면 돼요. 쏙. 쏙. 조금 들어가. 아, 진짜 안 들어갈 셈인가? 에? 아이, 안 들어가. 아니, 왜 이렇게 점프 못하죠, 근데? 내려봐요. 좀만 기다렸다. 지금이야. 그 다음에 지금이다. 이때고 지금이고. 됐다! 깼다, 깼다! 깼어, 깼어. 그냥 어디야? 우리는 여기서 나왔지만 이제 탈출해야 돼. 이라고 그러는데 어찌됐든 조심해서 가야 돼요. 톱니는 피하고 점프하고. 저것도 다 됐나? 아니, 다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장난감 병사들 종사하고 있어. 그러니까 조심히 가야 돼. 얘 그때 지난번에 말 많은 애 아니었어? 총 쏴고 족도 싸고 족도 싸면 이렇게. 오, speedrun! 오, speedrun! 따다따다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나가자! 야! 나가! 나가 뭐야? 우리는 여기 퍼즐을 모아가지고 여기를 열어야 될 것 같아. 근데 리프트도 조심해야 돼. 장난감들이 보트로 움직이니까 조심할게요. 어찌됐든. 오, 조심해야 돼요. 퍼즐 여기 있다. 제가 여기 한 개 찾았고, 저거 피하고. 근데 과연 다음 조각은 어디 있을까? 피카츄 뭐야? 아, 아니. 퍼즐 조각 한 개밖에 못 찾았는데 지금. 조심해야 될 게 피카츄 두 개 찾았고, 조심하고 저 장난감도 움직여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장난감. 이거 3개, 9개들을, 아, 9개들 이거 언제 타자. 저기요, 비켜주마. 아, 아니 좀 비켜봐. 지금 나 빨리 가고. 4개 없고, 여기는 얻었었고, 그 다음 어디야? 응? 여기 또 뒤에 있잖아. 여기도 뒤에 5개. 그럼 나머지는 어디 있어요? 조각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6개. 아, 이제 3개나 남았군요. 조각이 3개를 더 찾아야 돼. 여기 있다. 7개.
여기 안에 진짜 다 숨겨 나왔을까 진짜로? 여기도 있고. 조심히 가서 8개 얻어주고. 마지막은 어딨죠? 여기서 쭉 가야 돼. 오, 쟤도 피하고. 오, 조심하고. 오, 잠깐, 친구야 살려줘. 살려줘. 잠깐만. 친구야, 마지막 조각이 어딨어? 여긴가? 저긴가? 여기다가 숨겨놨을 것 같은데. 마지막은 진짜 어디다 숨겨놓은 거야? 저 어디서 숨겨놨지 말해. 어디다 숨겨놨어, 퍼즐? 여기 있다. 따라라라, 모두 찾았다. 아, 죄송해요, 소리 때문에. 어찌됐든가. 뭐야, 어떻게 된 거야? 했어? 이제 그 다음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어찌됐든 우리는 여기 장난감 스토어를 찾았지만 어찌됐든 조심해서 가야 돼. 알겠어, 알아. 아, 아니 이게 안 돼? 이게 안 돼? 잠깐만, 이거 밟고 가야 돼? 설마? 이거 밟고 가야 되네. 설마 이럴 줄 알았어 내가. 됐다. 다음 건가? 아닌데? 거기까지 가야 돼. 아, 점프 좀 할걸. 점프 좀 할걸 그랬다. 왜 이렇게 까먹어 근데. 야! 이거 해골이었구나. 그러고 보니까 해골 몸, 상체 이런 것도 있고. 됐다. 이렇게 해서 왔고요. 여기는 뭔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가야 돼. 아니, 안 되냐. 아니, 이거 안 돼? 차, 잠깐만요. 차 좀 피하고. 어쨌든 이거 피했어요. 근데 열쇠를 주워야 돼. 근데 여기로 갈 수 있잖아. 조심해서 가야 돼요. 자, 한번 건너고. 지금이야! 지금, 지금, 지금. 됐어요. 여기는 문이 있어. 근데 장난감 움직이는 걸 조심해야 돼. 장난감이 움직이지 않게 조심하고.
진짜 언제 나가? 우린 여기 오일을 발자도 조심해야 돼. 알겠어. 오일 안 밟아. 이게 진짜 스테이지 몇이어야지 끝나는 거야? 용 밟고, 곰 밟고, 하마 밟고. 뭐야 이거 어디야? 오, 곰돌이야! 곰돌이! 오, 곰돌이! 아, 연수야, 다 맛있다. 안돼, 곰돌이가 나 잡아먹었어. 곰돌이가 잡아먹었어. 우리 여기 나가야 돼. 와, 이거 곰돌이야? 와, 곰돌이의 몸구조는 이러는구나. 와, 이럴 줄 알았다. 이렇게 햄버거랑 차랑 해골이랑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왔으면은 여기는 뭐지? 이건 폭탄인가? 아, 이거 폭탄, 여기 폭탄이 왜 있죠? 뱃속에? 폭탄의 뱃속에 왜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가야 돼요. 그래, 왜 곰돌이가 왜 폭탄을 먹었을까요? 아마도 천하무적 곰이진 않을까요? 그러게, 아마도 왠지 천하무적 곰인 것 같은데 아마도. 여기 이제는 어디야? 뭐야 이건? 이거는 뼈다귀 조심해야 돼. 알겠어. 오. 난 따다 뭐 점프 이렇게 높아. 뛰어 우후 점프하고 이제 어디야? 이제는 그런데 길이 없어. 그래서 여기서 빨아들이는 걸 찾아봐. 여기 있잖아. 아니, 곰에 버튼이 있었어? 버튼 꾹 눌러주시면 되고, 그럼 이제 길이 생길 거예요. 어찌됐든 여기서 통과해주고, 이젠 지옥이죠. 바로 똥입니다. 똥. 곰에도 똥이 있다니. 똥, 똥, 똥. 부직, 부직, 부직. 아니 근데 똥을 너무 많이 만든 거 아니야? 아니 똥을 좋아하네. 뭐야, 똥이 이렇게 더러워요? 아니 우리 똥 <laughs> 아니 똥이 이렇게 더럽냐고. 아니 똥 왜 이렇게 더러워. 똥 조심. 똥 냄새 나요. 도망쳐봐. 됐다, 됐다, 응, 됐다. 나가, 나가, 나가. 뭐야, 자? 곰돌이가 이제 잤어요. 잘 자고 곰돌아. 너 자장가 좀 불러줘. 알겠어요. 엄마가 그건 아니야. 왜 엄마 꿀 따러 갔는데 불 따러 가는 걸 있어. 우린 이제 나왔으니까 이제 실 조심해야 돼. 조심하라니까. 알겠어. 실 조심하면 되잖아. 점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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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핀 조심하고, 저 핀 찌르면은 머리 다쳐요. 안 돼. 우린 이제 저거 그림을 피해서 가야 돼. 저 바르는 걸. 안 돼. 좀만 더 기다려야 돼. 안 돼.
됐나? 진짜 이 스테이지는 어디가 끝이야? 그래도 뭐 26, 29에선 끝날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는 길을 잘 골라야 돼. 길을 잘 고르는 게 아니고, 부서진다. 오, 빨리 빨리 점프 점프. 됐어 됐어. 오, 됐고. 난 들어간 다음에 뭐야, crack A B C T 됐어요. 나 뭐야, 여기가 우린 출구가 있어. 이젠 출구야. 우리는 여기서 도망가야 돼. 뭐 있나 설마? 문 잠갔어. 뭐야? 뭐야 이거? 와, 그 곰돌이야! 곰돌이 딱 화났다. 안돼, 곰돌이가 화났어요. 왜 곰돌이가 호랑이야? 저거 봐, 버튼 있어. 그래서 이거 빨리 누르면은 곰돌이가 죽을 거야. 그러니까 저 폭탄 터뜨리면 돼. 아, 그 아까 내장에서 봤던 폭탄 말하는 거구나. 진짜 곰돌이 저거 피해야 되는데. 어찌됐든 피해야 돼요. 그리고 A, B, C 다 했는데 버튼 눌러! 됐어요. 된 거 아니야? 뭐야? 아, 버튼 또 있구나. 버튼 여러 개 있네. 아, 잠깐만, 조심해야 돼. 아, 버튼 리스트진 않나? 버튼 여기 있어요. 됐다. 세 번 눌렀다. 곰돌이 쓰러져. 뻥 터졌다. 예, 그래도 잉크는 묻었지만 성공! 예, 이게 뭐야. 그래도 어쨌든 나갈 수 있어? 예, 나가자. 들어가! 이제는 어디야? 이제는 다 밖으로 바뀌네, 이제. 이제는 바깥 세상이다. 이거 왜 이렇게 느려? 이거는 지능인 것 같은데 아까 곰돌이가 토해놓은 건가 봐요. 우린 여기서 이제 스피드를 내야 돼. 그치? Go! Speedrun! 두두두두. 이제 나가야 돼. 장난감 가게에서 나가야 돼, 얼른! 오, 조심조심 가고. 점프하고, 됐어요. 자, 나도 됐고. 저 피하고, 점프하고, 잠깐만, 잠깐만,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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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피하고. 오. 이렇게 많아. 왜 지금 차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어? 자, 뭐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안 돼! 좀 다시 가야 돼? 아이고, 진짜 고생해서 왔는데. 이런 거 더 고생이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고, 점프하고. 어디로 갔다 들어가야 돼요?
여기 가서 아마도 여기는 왠지 게임으로 텔레포트 될 거군요. 그럼 여기서 어딘가엔 길이 있을 거야, 분명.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하다! 해냈다! 예, 클리어한 걸 축하해. 여기 고마워. 내 이름 스티브야. 아, 여기서 스티브를 처음 만나는구나. 나는 도망갈 거야. 그래서 어찌됐든 이렇게 깨면은 배지 획득! 예. 자, 일단 오늘 이렇게 해서 오늘요, 소방관을, 아니, 장난감 가게를 탈출해! 오늘 이렇게 해서 한번 해봤고요. 오늘 다음엔 이 중에서 한번 재밌는 것도 많이 해보고 할 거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오늘 일단 저는 여기까지 한번 물러가도록 할게요. 안녕.